네, 오늘은 유모차계 벤츠 스토케를 큰맘 먹고 구입했어요. 꿀땡이를 위해서. 언박싱 하면서 안쪽에 구성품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동이야. 귀여워.
일단 핸들이 있어요.
동이. 동이. 꿀땡이는 지금 기분이 좋은지 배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자기 차가 생긴다는 거에 신난 것 같아요. 동이 지금 궁금해서 <laughs> 박스에서 내려왔어. 짠! 풀어놨어.
이런 거겠죠? 진짜 아닌데. 나 지금 이거의 용도를 모르겠어.
동이가 이상해요.
그 모양 맞는 것 같긴 한데.
응, 맞아. 인터넷
반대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아, 다시 돌려야 되는구나.
응. 빼서 돌려야 되나 봐.
돌려야 돼.
끝.
이제 알았어. 사용.
알겠어, 이제?
컵홀더. 컵홀더가 필요한가? 하나는 이거 그건데 그 뭐냐 모기 망인데 이거는 지금 당장 필요 없으니까 답답하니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음.
맞게 한 거죠? 아.
땡. 인형으로 지금 연습 중입니다.
아빠한테 잘해라 진짜. 내 이 스토케가 전륜구동이어서, 전륜구동이어서 앞으로 가면서는 방향전환이 굉장히 좋지만 뒤로 갈 때는 조금 방향전환이 어려워요. 방향전환이 어려워요.
<laughs> 인형 있는 게 너무 웃겨.
각도 조절은 여기 밑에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조절이 돼요.
음.
이렇게 삼 단계. 이거 뭔지 아세요? 진짜 아 왜 이렇게 살 것도 많고, 이거는 동생이 선물해 준 건데 뭐냐면 이게 있어야지 아빠가 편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정말. 이게 모빌이 있고, 어차피 조립하고 뭐 이런 건 내가 좋아하는 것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꿀땡이를 위한 것이기도 하고. 아, 이렇게 생긴 거구나. 아, 이게 앉는 거구나, 애들이. 응, 됐어. 어, 그거 됐어. 쉬워, 쉬워. 엄청 쉽네. 아, 이거 엄청 심플하네. 작업하는, 만드는 거는. 움직여라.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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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똑같은데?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어, 대다. 힘들다.